알면 당하지 않는 유용한 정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건데요. 부동산 명의를 빌려준 청소년 사실혼 부부가 있었어요. 그 부동산 명의 신탁, 비용을 받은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빌려준 명의가 악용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 명의를 빌려주는 경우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전세사기 그 가해자가 되는 거죠. 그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십삼 세 사실혼 청소년 부부는 자녀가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됐어요. 그런데 지금 자녀랑 따로 살고 있어요. 지금 살고 있는 곳은 반지하이고 벌레가 많이 나오는 곳이라서 아이를 키울 수가 없어서 아이를 지금 시설에 맡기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청소년 사실혼 부부는 각각 집이 두 채씩 본인 명의로 되어 있어요. 이억, 이억 팔천 이렇게 해서 오억 정도씩 십억이죠. 십억이 본인들 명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엘에이치나 이런 데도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이분한테 명의를 빌려주는 대가로 어느 정도 비용을 받았는지 물어보니까 백만 원 받았다고 해요. 그리고 남자친구는 이백만 원 받았다고 합니다. 각각 두 채씩 소유를 하는 대가로. 이럴 경우에 그 명의 신탁은 불법이잖아요. 변호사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동산은 일단 명의 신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신탁자와 수탁자 간의 계약 관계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명의인이 소유주가 됩니다. 그래서 그 신탁자, 즉 명의를 빌려달라고 한 사람, 그리고 수탁자, 명의를 이제 빌려준 사람과 서로 계약을 맺고 일정한 조건부로 명의를 이전하게 됩니다. 말씀하신 케이스는 금전 백만 원 또는 뭐 이백만 원 정도를 수령한 거죠. 이 경우에 그 수탁자인, 즉 현재 부동산의 명의인이 실제 소유주로 어, 법적 권한과 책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집주인은 실제 집주인이 본인이 맞다고 이제 거짓말을 하고 전세 계약을 세입자와 그리고 수탁자, 명의를 빌려준 사람 명의로 보통 이제 계약을 하고 보증금을 받아서 챙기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세입자가 이억 원의 보증금을 주고 임차한 뒤에 만기가 도래했는데 전세 보증금을 받지 못할 경우가 있겠죠. 그 경우에는 세입자는 당연히 명의인인 수탁자를 상대로 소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송을 하게 되는데 이때 청소년 부모가 돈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당연히 없겠죠. 그러면 전세금을 반환하지 못할 거고 그 경우에는 세입자는 어, 보증금 반환 채권으로 이제 경매로 진행을 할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세입자는 이억 원 정도를 보증금을 냈지만 음, 경매로 진행할 때 한 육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이상의 손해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명의를 빌려준 사람은 법적으로는 이미 주택을 구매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무주택자가 아니고, 그래서 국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엘에이치와 같은 주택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이런 불상사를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안이 이제 민사라고 하면요, 민사상 뭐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부분이라면 전세 사기의 공범으로 고의가 추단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명의를 빌려주면서 금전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전세 사기 공범에 대한 고의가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민사뿐만 아니라 형사적 책임도 져야 될 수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전세 사기 관련해서 변호사님과 말씀 나눠봤는데요. 요즘 전세 사기 피해자가 굉장히 많이 있죠. 그리고 전세 사기 피해자의 칠십 퍼센트가 청년들이라고 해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청소년 부모나 미혼 엄마들도 본인 명의를 이렇게 빌려줬을 때 본의 아니게 본인이 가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좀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좀 알아두시고 절대 그런 일에 가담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그 내꼭지로 상담해주신 전민경 변호사님께 감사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